자, 마지막으로 2차 방정식에서 켤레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켤레근. 이 켤레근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바로 무리수와 그 다음에 복소수 형태의 근 두 가지가 존재를 해요. 첫 번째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에서 a, b, c가 모두 유리수일 때 이런 조건이 붙습니다. 모두 유리수. 이 조건이 반드시 붙어야 됩니다. 이때 하나의 근 x가 p 플러스 q 루트 m이다 라고 주어졌으면 다른 한 근은 x는, 다른 한 근 x는 p 빼기 q 루트 m 이라는 게 이 켤레근 무리수에 관련된 겁니다. 자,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? 예시를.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인데 a, b가 유리수다 라는 조건을 줬습니다. 유리수라는 조건을 줬어요. 이때 한 근 x가 2 플러스 루트 3이래요. 이때 다른 한 근을 구하세요. 그럼 다른 한 근은 2 빼기 루트 3이다. 뭐 이런 식에 해당하는 겁니다. 왜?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이고 두 근의 곱이 b인데 얘도 유리수 얘도 유리수란 얘기야. 그럼 합과 곱을 동시에 만족하는 무리수식들은 켤레식밖에 없습니다. 켤레근밖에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또 다른 예시를 하나 더 들어보면 x제곱 빼기 x 빼기 x 그 다음에 빼기 3 빼기 루트 3은 0. 자, 이런 식이 들어있어요. 이런 식이. 자, 얘는 여기는 유리수인데 여기가 유리수가 아니야. 여기가 유리수가 아니야. 그럼 이때 한 근이 x가 1 플러스 루트 3이래요. 그럼 다른 한 근은 1 마이너스 루트 3 아니냐? 아닙니다. 자, 분명히 얘기했어요. 계수가 모두 유리수인 조건 하에서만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다고. 자, 1 플러스 루트 3이면은 이게 두 근의 곱이라고 했습니다. 이거를 갖다 쳐보면은 마이너스 루트 3으로 묶으면 1 플러스 루트 3이 나오네요. 즉 다른 한 근은 뭐예요?
다른 한 근은 요 마이너스를 얘랑 같이 해야지 요게 나올 거 아니야. 루트 3입니다. 마이너스 루트 3. 즉 요거 인수분해를 하면은 x 빼기 1 플러스 루트 3과 x 플러스 루트 3은 0 이렇게 존재를 할 겁니다. 그러면은 한 근은 요거고 다른 한 근은 요거겠죠. 켤레근이 아니죠. 즉 계수가 모두 유리수라는 조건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요 조건이 없다면 켤레근은 있을 수가 없다. 그 다음 동일한 얘기입니다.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인데 a, b, c가 모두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되고요. 이때 x가 p 플러스 q i면 다른 한 근은 p 빼기 q i다 라는 게 복소수의 켤레근입니다. 얘도 마찬가지예요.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0인데 이때 근이 x가 2 플러스 i래요. 그럼 다른 한 근은 2 빼기 i다 라고 저절로 주어지는 겁니다. 물론 a, b가 모두 실수란 조건이 붙어야 돼요. 만약 이 조건이 없다 그랬을 때 이 근일 때 다른 한 근 요거다 라고 얘기하면 틀린 겁니다. 이 조건이 없을 때는 한 근이 요건데 다른 한 근을 구하세요. 그러면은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돼요. 켤레근을 바로 쓰면 틀립니다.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게 됩니다. 자, 이 켤레근에 관련된 거는 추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아마 이 센이나 혹은 다른 문제집에서 풀다 보면 이 켤레근에 관련된 문제가 있을 거예요. 그때 항상 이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개념에 대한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다시 한번 복습하는 기회로 삼고, 혹은 그 문제를 풀게 되면 내가 이 풀이에다가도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참고 삼아 보도록 합시다. 여기까지가 4단원 2차 방정식이었습니다.